자, 반갑습니다. 코스모신소재 여러분들 추세입니다. 자, 지금 시간이 열두 시 반 지금 딱 지나고 있습니다. 뭐 시-, 여러분들 식사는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일단 요즘 여러분들께 코스모 신소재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이런 주가들을 같이 한번 보는 것도 너무 재밌는데, 일단은 지금 다행히 제 생각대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러분들과 거의 함께 했던 것 같은데 이때부터 함께 했죠. 그러면서 빠지는 구간, 그리고 저점 라인, 그리고 수급이 없을 때 이런 구간도 여러분들과 지금까지 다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런 라인들을 지지하고 지금 급등한 흐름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그동안의 많은 내용들, 그리고 지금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내용들, 이런 것들도 한번 말씀을 해드리고, 지금 뉴스를 또 보게 되면 어, 아무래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에스에스단의 수요 덕분에 지금 간다고 보고 있고요. 대장주는 에코프로가 오늘도 대장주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지금 에코프로가 무려 상승이 현재 시간 기준 십사 점 사구 퍼센트 이렇게 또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역시나 지금 대장주는 에코프로다, 이렇게 확실히 지금 시장에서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도 지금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는 코스모 신소재가 또 대장주였잖아요. 어저께만큼은 지금 뭐 거의 수치상으로도 거의 일 등이었습니다. 어저께 거래 대금이 무려 사천오백삼십사억이나 터졌고요. 거래량도 지금 칠백칠십만 주, 이렇게 전일 대비 육백칠 퍼센트나 터졌습니다. 어저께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구간에서는 제가 볼 때는 방향성은 이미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왜냐면은 가장 크게 물릴 수 있는 구간이 바로 여기 육만 원대 자리까지거든요. 근데 지금 그 안에 예, 최소 지금 거의 한 육, 칠 개월 넘는 한 팔 개월 정도 가까운 그런 구간에 매물을 한 방에 소화를 한 거거든요. 어저께 이 많은 구간들의 이 구간의 매물을 소화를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이런 구간이라면은 추세는 확실히 돌렸습니다. 여러분들 뭐 추세선을 긋는 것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 건데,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도 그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여기로 긋는 게 맞겠죠. 그래서 추세선을 긋더라도 일단은 추세는 확실히 우상향으로 돌리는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나오고 중기선 백이십일 선 라인 돌파, 이런 구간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하단선 지지 라인만 이제 확인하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구간 너무나 좋은 흐름으로 방향성 추세는 우상향으로 지금 가는 저점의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점 추세선을 그어보면은 이제는 추세선을 이렇게 그었다면 이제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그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추세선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좀 군, 긋는 방법을 좀 정확히 아셨으면 좋겠는데, 저점 기준으로 해서 우상향으로 가는 이런 식으로 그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서 어, 이런 매물대들을 깨는 구간은 이 추세선을 무너뜨리는 구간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아직은 넉넉하게 지지선이 지금 밑으로 포진되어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구간이라면 우리가 지금 에코프로도 역시나 신고가를 계속 계속 달리고 있고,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매물대를 돌파한 가격권이 보시면은 작년 십일월 달, 어, 작년 구월 달까지의 매물대가 거의 지금 구만 이천 원 정도 되거든요. 오늘 고점이 지금 구만 천 원이니까 이 상태로 가게 되면은 작년 구월 달, 시월 달에 여기 매물대를 이제 소화를 하는 이런 구간들이 지금 돌파를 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거의 이 정도라면은 돌파를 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연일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들이 어 지금 거의 싹쓸이하면서 매수를 해줬던 이런 흐름 구간들, 그리고 최근에는 기관이 매수를 해주는 이런 구간들이 지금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쌍거리 매수도 여기 삼 일이나 이렇게 됐던 구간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만 보더라도 지금 에코프로가, 에코프로 비엠도 신고가를 이제 돌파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지금 잘 가고 있는 흐름들, 지금 목표, 증권사 목표가가 사십오만 원 구간을 저번에 잡아드렸다는 거 말씀드렸고, 이렇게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사십오만 원은 그냥 무난히 갈 거라고 보니까 홀딩하셔라, 이렇게 한번 제가 언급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단은 일 차로 얼마까지는 확실히 간다고 말씀드렸죠, 저번에. 여기서 여기 저항 라인 육만 원 구간. 근데 지금 육만 원 구간을 한번 터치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윗꼬리가 길면서 여기서 이제 매물이 또 출회될 수가 있는 요런 흐름들이 지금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자리는 역시나 코스모 신소재도 방향성, 추세 방향성을 확실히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추세 방향성을 확실히 잡았기 때문에 이제 방향성대로라면은 우상향은 뭐 당연하겠죠. 그래서 다음 매물대, 다음 저항대들이 대응을 해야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다음 저항대 구간이 어디냐면은 이제 한번 설명드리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뒤에 내용 좀 중요한 거니까 <coughs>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시장에서 물론 에코프로가 대장주고 너무나 좋은 흐름들 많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으로 볼 때는 탄산 리튬 가격에 대한 부분이 시장에서도 아무래도 최근에 가장 크게 상승했던 이유와 그리고 저점을 그렸던 부분들, 다시 한번 저점을 탈환하고 올라가는 상승 흐름들, 이런 것 때문이라도 리튬 가격 상승도 역시나 지금 이차전지 섹터에는 재평가, 재고자산 재평가에 대한 이슈가 있을 수 있으니까 요것도 같이 한번 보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역시나 지금 이차전지 단에서 어, 코스모 신소재는 어떤 포지션을 또 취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양극활 물질에 대한 이 가동률도 올해 말까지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로 하고요. 내년 하반기에는 지금 구십 퍼센트까지 가동을 하겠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좋은 거겠죠. 결론적으로는 어차피 기업 자체가 지금 이렇게 주가가 올라간다고 어, 할 수 있는 거는 실적 때문인데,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실적 부분이 아무래도 지금 좋았다가 지금 나빠지고 있잖아요. 지금 물론 흑자를 기억하, 기록하고 있는 기업은 맞습니다. 근데 그래도 매출액이 조금씩 줄어들고 영업이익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어, 내리꽂는 이제 흐름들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도 지금 이렇게 이차전지 단에서 이에스에스 단 이슈와 이렇게 양극화 물질 그리고 엠엘씨씨에 대한 반도체 섹터에도 연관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좀 같이 가미할 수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좋은 흐름으로 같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이에스에스 단의 이런 이슈들, 요게 이제 가장 최근에는 가장 큰 이슈겠죠. 어, 에너지 저장 장치, 요것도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풍력 발전 그리고 태양광 발전, 태양광 이런 식으로 신재생에너지 단에는 에너지 저장치가 무조건 필요하고요. 그리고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슈가 여러분들 가장 많이 들었을 텐데, 이것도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한 방책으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가 꼭 필요하다는 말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근시일 내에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여기 이에스에스 성장에 요게 가장 큰, 큰 이슈인데, 전 이거 같아요. 사실은 테슬라 로보택시 사이버캡 양산 이십육 년 다가와. 이게 이제 왜 크냐면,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동차 있잖아요. 내연기관차가 전기차로 지금 바뀌는 어, 이 도래되는 시간이 지금 조금씩 짧아지고 있는데, 자율주행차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율주행차는 내연기관 차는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모든 센서나 이런 것들이 다 전기로 작동을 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전기로 작동하는데 내연기관차에 들어갈 수 있는 배터리가 아무래도 한정적일 수 있고, 엔진에 들어가는 부분들이 거기에 배터리가 많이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테슬라 모델들이니까 자율주행을 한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자율주행차들이 도시에 즐비하고 많이 나오고 그렇게 하려면 결국에는 내연기관차가 전기차로 바뀌어야 되고, 전기차의 비중이 시장에서 많이 판매가 돼서 더 많이 나와야지만 자율주행차들이 더 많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율주행차, 이제는 자동차 구간에서 나올 수 있는 거는 전 자율주행이라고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자율주행차가 나오면 전기차로 바, 내연기관이 전기차로 바뀌는 시기가 빨리 도래할 수밖에 없다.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동차 섹터에서는 나올 게 자, 전기차 그 자율주행밖에 없어요. 기술이 뭐 하늘을 나는 차 이런 것들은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자율주행차가 더 많이 나오려면 전기차로 내연기관차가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저랑 함께 어, 가져가시면서 이런 부분들을 대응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 이런 구간에서 어, 우리가 지금 그래도 시장에서 지금 잘 대응을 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좋은 흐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이런 흐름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라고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가격 대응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어, 상세하게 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부탁을 드리겠고, 지금 이제 최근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대응 전략을 드리면서 또 이차전지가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있거든요. 그래서 이차전지가 그래도 좀 불안하신 분들, 내년 일 분기나 이제 반등한다 이런 안 좋은 뉴스들이 사실은 구월 달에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차전지가 또 언제 빠질지에 대한 불안감 이런 것들도 갖고 계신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대응 전략을 조금 못, 못 펼쳐가지고 요런 지금 수익을 못 낸 분들도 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코스모 신소재만 엄청나게 다루다 보니까 이런 코스모 신소재에 대한 매수 포인트나 이런 것들은 좀 명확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께 선물을 하나 드렸습니다. 선물이 뭐냐면은 요건 이제 여러분들의 혜택인데 구독자 인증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했습니다. 구독자 인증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이제 매수 포인트, 종목 포인트 이런 것들을 좀 드렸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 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를 드리는 서비스를 한번 했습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좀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코스모 신소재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매수 포인트가 뭐 기가 막힙니다. 너무나 정확하고 이런 명분 이유들 여러분께 뉴스를 통해서 다 말씀드렸던 내용들이고요. 이런 자리들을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을 드리고, 이런 자리들이 바로 언제냐면 시월 이일이잖아요, 여러분들. 시월 이일이 바로 요 날입니다. 자, 시월 이일이 바로 자, 요, 요 날이 시월 일일, 요 날이 시월 이일이거든요. 자, 요 날 요렇게 급등을 했던 흐름을 보였고, 제가 시월 이일 날 이날 왜 드렸냐면, 자, 코스모 신소재는 제가 여러분들께 삼만 팔천 원 지지를 하면 여기서는 무조건 한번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을 계속 계속 드렸습니다. 제 옛날 영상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예전에도 이런 식으로 여기 외국인들이 싹쓸이 한다, 버틴다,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잖아요. 요 구간들을 보고 제가 드린 건데, 보시면은 자, 코스모신소재 지금 여기 보시면 시월 이일, 일일 요렇게 일일날 외국인이 들어왔죠. 이일날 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연속적으로 연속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기관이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런 구간들을 보면서 아, 이번에 요 구간이 나온다면 삼만 팔천 원 구간을 지지할 확률이 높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시월 이일날 딱 올라오는 흐름 보이면서 이게 시가가 저가인 영망치 캔들이 나왔어요. 전 영망치 캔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삼만 팔천육백 원으로. 그래서 영망치 캔들 나오고 백이십일선 지지했다면 이런 자리에서 한번 들어오면 하다. 왜냐면 변곡점이기 때문에 손절가도 짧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간을 제가 드렸는데 여러분들 기가 막히게 정확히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말씀드린 타점이 나왔다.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여기 매수하신 분들은 무려 이렇게 수익률 자체가 우리는 이제 물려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모를 수 있지만 여기서 무려 여기까지 수익률이 오십팔 퍼센트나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요런 구간들을 우리가 여러분들 오십팔 퍼센트는 요런 구간들을 보면서도 이런 구간들을 잡을 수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께 제가 뭐 하루 이틀 이 종목에 대해서 얘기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에서 외국인들 매수하고 제발 한번 믿어달라, 보유자 절대 매도 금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계속 계속 어, 강조드렸던 이런 내용들이잖아요, 여러분들. 요런 내용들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제발 버텨라, 한 주만 더 사세요, 큰손 괜찮아요, 추가 폭등, 버틴 사람이 이겼다, 호재 하나 추가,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급등하기 전날도 여러분들께 뭐라 했어요? 숨고르기 대폭등 패턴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만 가지고 제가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사인 드리는 거는 너무나 쉽다. 그러니까 이렇게 구독자 무료 이벤트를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받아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요런 혜택을 여러분들이 지금 받으셔야지 이 종목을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는 것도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요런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볼 건데, 요걸 하려면은 여러분들 지금 영상 하단 보시면 이런 식으로 댓글창이 있습니다. 그 댓글창에서 이런 식으로 구독자 무료 이벤트, 여기 밑에 있는 댓글에 요거를 클릭을 딱 하세요. 클릭을 하시면 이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바로 제가 다 입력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 클릭 한번 일 초, 그리고 여기 클릭 이 초, 이 초면은 구독자 이벤트가 끝납니다. 여러분들 신청할 수가 있어요. 바로 요게 신청이 된 건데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다시 여기 있는 글 밑에 하단 클릭, 그리고 여기 클릭, 그럼 끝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제 대응 전략을 받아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시면은 여기 큐알코드 있죠? 요거를 사진을 찍으시면 링크가 나옵니다. 링크 누르시면 이 화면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바뀌면 또 클릭. 이 초면 끝납니다. 이 초. 이 초면 끝나니까 구독자 이벤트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고, 요런 혜택 받아 가셔야지 어, 여러분들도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이렇게 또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요런 거 한번 진행해 보실 분들은 바로 채팅창 하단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세였습니다.